여보세요?
여보세요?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어떤 점 궁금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제가 요 근래에 다세대 주택을 하나 매수를 했는데요.
네.
요거 전망이 궁금해서 전화드렸고요.
그러세요. 전화 잘 주셨어요.
네, 네.
어디일까요? 주소를 좀 알 수 있을까요?
영등포구 당산동 6가 216-1번지고요.
네. 네. 다세대 주택을 언제 사신 거예요? 최근이라고 하셨는데.
네, 한 달밖에 안 됐어요.
한 달 전에 매수를 하셨어요. 네.
네네. 근데 요게 이제 완전 신축은 아니고요.
네. 네.
4년 된 다세대예요.
아, 그러세요. 완전 신축은 아니고 다세대 주택이고 지금 투자 목적이신 거죠?
네네. 네네네.
네, 거주하는 건 아니시고.
그래서 네네.
알겠습니다. 향후 전망에 대해서 좀 알아보겠습니다. 한 달 전에 매수하신, 그렇죠?
네.
시청자님과 지금 전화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매수하시기 전에 좀 문의를 해보셨더라면 어땠을까라는 생각도 해보면서 받아주실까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조금 늦었네요.
네.
그죠? 네. 근데 일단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릴게요.
네.
네, 일단은 뭐 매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뭐 지금 갈아탈 의미는 없으시고요.
네네.
보유는 하되 반대 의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네.
네네네. 자, 그 이유가 일단은 입지 조건을 한번 볼게요.
네. 네.
위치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당산역 바로 초역세권에 위치하고 있고요.
네네.
그리고 더블 역세권이죠.
네네.
거기에다가 2호선, 9호선, 여의도와 강남의 직주 근접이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그죠?
네.
그래서 입지적으로는 굉장히 좋고 바로 길 건너 뭐 있습니까? 한강이 또 마주하고 있죠.
네.
그래서 네, 영등포 일대에서도 사실 당산동의 입지가 굉장히 좋은데요.
그래서 샀어요. 네.
당산동 1가부터 6가까지 이 입지 조건이 있는데 당산동 6가가 당연히 제일 좋은 입지예요. 그죠?
네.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10년 전에 이 오세훈 시장님이 이제 재임을 하셨을 때 이때 이제 이 한강변에 대한 르네상스를 발표를 했습니다.
네.
그 계획란을. 그래서 한강변의 이제 이 개발을 유도하기 위해서, 그리고 이제 이 한강의 스카이라인을 조성하기 위해서, 그리고 접근성을 좀 용이하게 하기 위해서 유도 정비구역을 지정을 했어요.
네네. 네.
그게 지금 저기 반포와 잠실, 그리고 저기 망원동, 그리고 당산동, 그리고 뭐 저기 자양동까지 이렇게 이제 5개 지역을 이제 선정을 했는데 이제 박원순 시장님이 이제 취임을 하시고 나서 취소가 됐죠. 그죠? 그 이후로 지속적인 개발건들이 나타나지 않고 있다라는 얘기예요.
그리고 이제 장기적인 면목에서 봤을 때 여기 보니까 중공업 지역이에요. 그래서 중공업 지역에 대한 그 개발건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네.
근데 굉장히 장기적인 얘기예요.
네.
그리고 이 영등포 일대는 공업사가 굉장히 많이 밀집되어 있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상가와 공업사들은 그 삶의 인생의 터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중에 혹여나 뭐 개발건들이 있을 때는 굉장한 이해관계가 얽힐 수밖에 없고 시간적인 부분에서는 굉장히 지체될 수밖에 없는 부분이 있다. 근데 네네네.
전문가님, 근데 제가 갖고 있는 이 다세대 그 건물 근처에는 공업지는 없어요.
네. 네네네. 네, 아까 영등포 일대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공장 같은 건 없어요.
네, 영등포 일대를.
아, 네네네.
그래서 이제 입지 조건은 좋고 어차피 지금 계신 지역에 지금 구역 지정 보니까 지적도를 보니까 중공업 지역이에요.
아, 네네. 네. 네.
어찌됐든 간에 중공업 지역의 혜택을 보실 수는 있겠으나 그 개발권은 굉장히 장기적인 플랜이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건 뭐냐면 사실 영등포는 지금 너무 많이 올랐어요. 너무 많이. 영등포가 기존에는 굉장히 유망한 지역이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굉장히 <laughs> 투자자분들도 굉장히 많이 유입이 돼서 금액이 많이 올라갔어요.
네.
그래서 지금은 유망한 지역이 아닌 유명한 지역으로 변화됐습니다.
네.
자, 이 신축 다세대가요. 방 두 개 지금 전용 면적 한 8, 9평짜리가 지금 서울에 있는 이 신축빌라 중에서 이 3억 원이 거의 가격의 저항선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근데 여기는 지금 신축이 방 두 개가 3억이 훌쩍 넘어가죠.
네.
그죠? 그러니까 굉장히 최고치로 지금 정점을 찍고 있는 상황이다. 근데 이제 그 안에 이제 개발이 계속적으로 이제 진행이 되면 좋겠으나 지금 개발건들이 정말 장기적인 플랜, 그리고 개발건들이 지금 취소가 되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요. 그 개발건만 보고 들어오기에는 굉장히 문제의 소지가 있을 수도 있다. 그렇게 보여지고 있고요. 조금 더 시야를 넓게 봐서요.
네.
넓게 봐서 뭐 유망한 지역, 지금 강북권에도 유망한 지역이 있거든요.
네.
그래서 지금은 어차피 매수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보유하시고 나중에 투자의 여력이 되신다라고 하시면 저 강북권에 아직까지도 유망한 지역들 그 위주로 한번 보시는 걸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실거주는 분명히 입지를 보고요. 투자자는 그 나머지를 봅니다. 그래서 그 나머지를 보는 안목을 키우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아,
네.
아, 네네네.
네.